이 년 뒤, 삼 년 뒤에 무조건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겁니다. 지금 역사적인 데이터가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유튜브나 뉴스나 이런 데 다 나올 거예요. 티엘티로 돈 벌었다. 티엘티 가격 올랐다. 그러면서 FOMO 현상 들어오면서 안녕하세요, 이왕입니다. TMF 채권 프로젝트 이 회차 매수 완료했습니다. 오월 삼십일 날 이 분할 원칙 매매일이 있기 때문에 이 분할 양전 상태에서 매수를 진행했고요. 삼십구 주 정도 사십만 원가량 사다 보니까 수수료까지 포함하게 돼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. 십 분할까지는 양음전 상관없이 매수를 해서 초기 물량을 담아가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이 원칙에 따라서 양전 상태에서 매수를 했습니다. 자, 매매 손익 보시면 육 퍼센트도 같이 매수를 했고요. 동시에 티엠에프도 삼십구 주 한 삼십구만 원 정도 매수를 완료했습니다. 계좌 상태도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. TMF 육 퍼센트 지금 현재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 운이 좋게 양전 상태입니다. 지금 매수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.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십 년물과 이 년물의 국채 고정 만기입니다. 파랑색 그래프는요, 십 년물 국채고요. 검정색 기준선은요, 이 년물 국채예요. 처음은 아주 간단하게 일 차원적으로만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표시를 해놨습니다. 왜 표시를 했을까요? 바로 십 년물과 이 년물이 교차를 하고 이 년물 밑에 떨어진 시점을 동그라미를 친 겁니다. 이게 몇 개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개나 나왔습니다. 아니죠. 일곱 개가 나왔습니다. 역대 기간을 가져온 거예요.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 십 년물과 이 년물의 교차점 장단기 금리 역전차가 일어난 이 시점을 다 가져온 거예요. 그것도 역전이 나고 그 밑에 내려온 그 순간까지 일곱 번의 시점이 나왔습니다. 이게 오십 년 데이터 동안에 일곱 번이나 나왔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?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음영 지역은 미국 경기 침체를 나타냅니다. 여기 회색 음영은요, 경기 침체라는 거예요. 아까 그 오십 년 동안의 데이터가 십 년물, 이 년물 장단기 금리 역전차가 일어났을 때 그 일곱 번의 확률들이 일어났을 때 이 년 뒤, 삼 년 뒤에 무조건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겁니다. 지금 역사적인 데이터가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. 지금 몇 번 나왔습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. 지금 일곱 번째 역전이 나왔지만 여섯 번까지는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이 경기 침체가 왔으면 뭐가 올랐고 뭐가 떨어지고 어떤 상황이 일어났는지를 저희 TMF 투자자들, 주식을 투자하시는 원칙 투자자분들은 꼭 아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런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, 이번 영상에서. 그러면 경기 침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이뤄졌나 한번 보시죠. 자, 보시기 전에 역사적으로 금융시장에 큰 위기가 오거나 충격이 왔을 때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까요? 제가 저번 영상에 보여드렸어요. 복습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기준금리가 떨어질 때요, 금융위기가 터지고 그 이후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됩니다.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우리 티엘티 채권은요 올랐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 보시죠. 이천이십 년 충격 한번 주고요, 갑자기 금리 인하 합니다. 그리고 채권 갑자기 오릅니다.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인플레이션 오 점 이오 퍼센트의 아주 높은 고금리를 유지를 하면서 지금 고금리 유지 계속 할 겁니다. 어느 정도 정점에 다다랐을 때 금리 인하 무조건 하게 되어 있어요. 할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채권 가격 오를 거예요. 분명히 이 파란색 동그라미 네모 박스에 채권 오를 겁니다. 그리고 유튜브나 뉴스나 이런 데 다 나올 거예요. 티엘티로 돈 벌었다. 티엘티 가격 올랐다. 그러면서 포모 현상 들어오면서 매수가 매수 시세를 불러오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. 앞서 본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기준금리, 금리 인하기 때는 티엘티, 티엠에프는 상승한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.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그 다음날 경기 침체가 도달했을 때 우리의 금리는 어떻게 됐느냐 이거예요. 경기 침체 시에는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인플레이션, 고금리 유지하다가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꺾이니까 금리 인하합니다. 천구백구십 년 경기 침체 왔을 때도 금리 인하 서서히 했어요. 그리고 이천 년 닷컴 버블 엄청났죠. 어느 정도 고금리 갑자기 유지하다가 또 인하했죠. 이천팔 금융위기 보셨다시피 인하합니다. 이천이십 년 코로나 갑자기 금리 인하 했다가 이천이십삼 년 인플레이션 고금리로 급격하게 올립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? 여기 주황색으로 이거 제가 그린 건데요. 이런 식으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다. 검정 박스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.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, 이천이십칠 년까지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이 안에는 분명히 금리 인하를 하게 되어 있다. 그런 확률이 다가왔다. 이 말은 즉 지금이 경기 침체일 수도 있고 앞으로 경기 침체는 필연치 않게 다가온다라는 겁니다. 이런 얘기를 이번 영상에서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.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. 경기 침체가 왔을 때 금리 인하를 하게 됐어요. 지금 역사적으로 금리 보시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다섯 번, 여섯 번의 데이터가 확률이 나타내주고 있어요. 경기 침체가 왔을 때 금리 인하를 해줬다는 걸. 어떨 때 십 년물과 이 년물 국채가 교차가 나타나면서 장단기 역전 금리차 현상이 일어났고 이 년 후, 삼 년 후에 경기 침체가 무조건 왔다라는 거. 오십 년 데이터 동안에 여섯 번, 일곱 번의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거. 지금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제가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만들어서 조작하는 게 아니에요. 페드와치에서 공개적인 데이터, 오십 년의 데이터를 자기네들이 종합해서 평균적으로 낸 거를 사실적으로 보여준 게 지금 이 모습인 겁니다. 이를 통해서 우린 한 가지 사실을 알았다는 거예요. 이번 영상에서요. 기준금리가 떨어지고 금리 인하기 때는 티엘티, 티엠에프 채권의 주가가 올랐다라는 이 사실, 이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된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지금 현재 금리 인상하면서 고금리 유지를 하면서 금리 인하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될 상황이 올 텐데 금리 인하기에 오를 수 있는 자산을 모아가자는 겁니다. 그것도 어떤 식으로? 내 현금 비중과 주식 비중을 조절하면서 원칙 분할 매수로 적립식으로 원칙을 세워서 모아가자는 겁니다. 저는 모아갈 거예요. 제 돈 투자해서요. 직접 투자하면서 여러분들께 공개하면서 수익을 먹더라도 제가 먼저 먹을 거고요. 손실을 잃더라도 제가 먼저 손실을 잃을 겁니다. 저는 이러한 포부와 용기, 두려움 갖고 투자하는 거예요. 아무 무지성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고 분석 안 하고 투자하는 게 아니고 저 부자 되려고 돈 많이 벌려고 이렇게 투자하는 겁니다. 어, 이번 영상 찍다 보니까 제가 목소리가 높아진 것 같은데요. 어, 명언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. 대다수 군중들 의견을 꿰뚫어 보고요. 지금 현재 사실, 진실이 무엇인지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꾸셔야 됩니다. 구십 퍼센트는 A라고 말하는데 십 퍼센트는 B라고 말할 수 있는 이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앞으로 다가올 한 시간, 두 시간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. 일주일, 한 달을 바라보자라는 거예요. 그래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분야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. 저는 그렇게 될 거라 확신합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그렇게 되실 거라고 저 믿어요. 왜냐하면 우리는 적립식 원칙 투자자이기 때문이에요. 아주 현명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외국인과 기관에 당하지 않는 현명한 개인 투자자로서 올바른 방법에서 적립식 투자로 분할 매수, 현금 비중 조절하면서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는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